안녕하세요. 서울하고 세종시에 대출자들의 1인당 가계부채가 1억 원을 넘어섰답니다. 이미 소득의 2배를 훌쩍 넘었다고 하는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소득이 5천만 원인데 부채가 1억이다라고 하면 그 1억을 갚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설마 1년 연소득이 5천이라고 2년에 걸쳐가지고 부채 1억을 갚을 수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은 없겠죠. 당연한 거고요. 소득이 연 5천이라고 해도 1년에 1,000만 원 갚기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면 단순 계산하면 어떻습니까? 1억의 대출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보통의 사람이 1억을 빚 갚는데 10년 걸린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너도 나도 4억 빌리고 5억 빌리고 7억 빌린다고 하니까 5억 7억이 되게 우습게 생각되겠지만 실제로는 엄청난 돈입니다. 5억을 빌렸다. 보통 사람이 1년에 1,000만 원 갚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50년 걸립니다. 1년에 2천만 원씩 갚는다라고 하면 25년? 이게 원금만 얘기했을 때는 맞는 얘기인데요. 이자를 생각해야 되잖아요. 이자를. 그렇게 따지면 또 머리가 아픕니다. 1억 대출을 갚는데 1년에 1,000만 원씩 모을 수 있는 사람이면 10년이 아니라 14년, 15년 더 걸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5억 빌리면요. 5억이라고 하는 빚을 평생에 걸쳐서 갚을 수 있긴 할까? 이런 생각들도 사실 듭니다. 저처럼 겁이 많은 사람들이 봤을 때는 5억 빌리면 평생에도 못 갚을 것 같습니다. 그게 불편하지만 현실이다라는 겁니다. 우리네 삶이 별거 아닌 것처럼 너도 나도 다 아파트, 웬만하면 강북에 있는 아파트도 30평대 다 10억, 15억 얘기하니까 돈이 이제 우스워 보이는 거죠. 15억이 우스워 보이는 거고 10억이 우습게 느껴지는가 본데 현실은요, 참혹합니다. 정말로 정말로 돈 1억이 그냥 1억이 아니라는 거죠. 돈 2억이 2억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인생 2억이면요, 2억 5천이면 인생 25년이 걸려있는 거다라고 봐도 무방하겠다라는 말씀을 감히 드립니다. 정말로 힘겹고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됩니다. 빚 안 지고 살려면요. 정말로 빚 없으면 보통은 하면 삽니다. 단칸방에 살아도 반지하에 살아도요, 옥탑방에 살아도 빚이 없으면 자기 먹고 싶은 거 먹고 쓰고 싶은 거 쓰고 살 수 있습니다. 요새는요, 일정 소득 이하면 동사무소 가면 쌀도 주고요. 이것저것 혜택 받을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어설픈 집을 가진 집거지보다 기초생활수급자가 훨씬 더 삶이 풍요롭다라는 겁니다. 매달 끊이지 않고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지원금이. 꾸준한 소득, 항상 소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1인당 가계부채가 1억이 넘는다는데 참 충격이죠. 전국으로 따지면 1인당 가계부채 규모가 8,900만 원이랍니다. 2019년 대비 9%가 증가했다라고 하는데요. 지역별로는 세종시가 1인당 가계부채가 1억 1,200만 원으로 가장 많답니다. 그 다음에 서울이 1억 600만 원, 그 다음에 경기도가 1억 300만 원이라고 하고요. 대구가 9,900, 제주하고 인천이 9,700만 원, 부산이 9,600만 원, 울산이 9,500만 원, 거의 1억에 가깝죠. 그나마 전남이 7,400, 강원도하고 전북이 7,500, 충북이 7,600, 경북이 7,800으로 상대적으로 금액이 좀 적었다고 합니다. 참 씁쓸한 얘기입니다. 대구하고 인천은 1인당 가계부채가 지난 1분기 말 기준 18.4% 늘었답니다. 엄청나게 많이 는 거죠. 전체로 봤을 때는요, 인천 가계부채가 22.7% 늘었고 경기도가 16.4% 늘었답니다. 전부 다 두 자릿수를 보이고 있다는데요. 충격이죠, 충격. 소득 대비 가계부채 비율로 따지면 세종시가 268%랍니다. 268%. 소득이 100이면 부채가 268이라는 거죠. 세종시가 268, 제주도가 258, 대구하고 경기가 254, 인천이 253, 부산이 250, 서울이 247. 충격이죠. 연령별로는 청년들의 가계부채가 심각하다라는데요. 2030들이 1인당 가계부채가 7,400만원, 20.4%가 급증한 거랍니다. 엄청난 숫자죠. 엄청난 숫자. 이 어떻게 살려고 저러는 걸까 싶은 거죠. 2030들 소득도 적을 것이고 이래저래 앞으로 해야 될 것들이 되게 많을 텐데 저 7,400만 원이라고 하는 빚이 그들의 인생을 많이 짓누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가계부채가 너무 많이 늘었죠. 2020년, 2021년. 어떤 분은 저한테 이제 댓글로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코로나 시국에 그렇게 가정하고 자영업자들을 견디게 하려고 빚을 많이 내게 한 거다 라고 얘기합니다. 코로나 이겨내고 나니까 그렇게 코로나 시국에 재정을 늘려가지고 한 것을 되게 우습게 생각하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문재인 정부 때 코로나 시국 때 자영업자나 가계를 보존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쓴 걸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하고 별개로 있잖아요. 그것하고 별개로 청년들을 대상으로 해서 뭐 전세자금 대출 뭐 이런 것들 용도로 5억씩 7억씩 대출해주고 대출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는 이들에게까지 대출해준 것 관련해서는 문재인 정부의 잘못은 절대로 덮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코로나 시국에 코로나 관련한 여러 가지 부분들, 잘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죠. 잘한 건 잘한 거고 못한 건 못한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지금 경제가 이 모양 이 꼴인 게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의 잘못도 있고 그리고 이전 정부의 잘못도 있다라고 저는 보는 거죠. 문재인 정부 시절에 경제성장률 4%였어요. 4%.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엄청난 성장률이죠. 근데 그 성장 밑바닥에 보면 빚으로 부동산 경기를 일으켜서 만드는 부분들도 적지 않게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지적 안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또 저렇게 언론 뉴스에 나와 있는 것처럼 1인당 가계부채가 엄청나죠. 저게 우리에게 뭘 얘기해 주는 걸까요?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 부채가 폭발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 저로 인한 연체가 우리의 가계에, 우리의 경제에, 우리나라에 큰 데미지를 미칠 거다라는 겁니다. 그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려운 일을 겪을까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사는 게 쉬우냐고요? 쉽지 않습니다. 단돈 5만 원이 없어서 극단적인 선택하는 사람이 나오고요. 월세를 못 내서 집을 내줘야 되고 길거리로 내몰리는 사람들도 나오고 있는 게 지금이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무서운 시대에 빚을 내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에코프로에 빠져서 그러고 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인생 끝장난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사는 게 쉽지 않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된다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정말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어설프게 빚내가지고 뭐 해보겠다라고 까불다가는 인생 끝장난다라는 겁니다. 월급 210만원인데 190만원 쓰고 못 버텨가지고 무너지는 청년들이 늘고 있다라고 하는데 참 믿기 어려운 얘기입니다. 빚이 얼마나 무서운지 경계 또 경계하면서 살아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